보슬보슬 비가 와요. 하늘에서 비가 내려요. 달팽이는 비 오는 날 제일 좋아해. 빗방울과 친구 되어 풀린 미끄럼을 타볼까. 마음은 신나서 달려가지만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길. 라임튜브.
구독자 여러분, 뽀뽀해줄게요. <laughs>
살려주세요, 여러분.
여름엔 파인애플 맛있어.
파인애플.
왜?
여름엔 파인애플 맛있어 맛있어.
들어. 아? 귀엽죠? 아홍 아홍. <laughs> 바나나 첫째 날.
바나나. 첫째 날.
아이고 싱싱해.
셋째 날.
셋째 날.
아, 뭐야, 더러졌어.
뭐가 좀 많이 났어.
간지러워.
자, 바나나. 다섯째 날.
다섯째 날. 아, 이게 뭐야, 내 피부.
아, 내 피부가. 7일날,
아.
완전 나 썩기 시작했나봐. <laughs>
아.